새싹순의 수학 이야기.
새싹순과 함께하는 math stories 그 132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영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순이에요.
자, 우린 집합과 명제의 산을 넘어서 다항식에 대한 이야기로 들어갔어요.
네. 네.
예전에 이미 한 번 다루었던 주제인 다항식을 왜 다시 다루냐 하면, 그 이전까지 우리가 다루었던 다항식은 그냥 항이 여러 개인 단항식들의
네. 네.
합차로 구성되어져 있는 식을 다항식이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지금 우리가 할 것은 xa에 대한 다항식 혹은 x의 정식이라고 불리어지는 그러한 다항식이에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뭐의 모양을 본땄다?
정수의 모양.
그렇죠. 정수의 모양을 본따서 만들어진 x에 대한 n차의 다항식을 표현하세요 라고 이야기하면, 아래 첨자를 활용해서 여러 개의 상수를 한꺼번에 표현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아래 첨자를 활용하는 표현법을 이야기했었죠.
음. 음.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주면 별거 아니라 0부터 시작해서 하는 이유는 여기하고 여기 첨자의 첨자와 차수를 맞춰주려고 이렇게 표현한 것 뿐이에요.
네. 음. 음. 네.
이제 내림차순으로 표현하는 것이 우리한테 이렇게 하는 걸 이제 높은 차수, 내림차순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음.
높은 것에서 낮은 것 순으로 가는 형태의 정리 방식인데, 이게 왜 우리한테 더 익숙하냐 하면 우리가 십진법의 전개식을
낮은 것으로. 음. 음.
사용하는데 이미 익숙하기 때문에 당연히 얘가 더 익숙한 겁니다.
네.
그래서 내림차순을 주로 쓰고 거꾸로 쓰는 걸 이제 오름차순으로 정리했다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뭐 a0, a1x의 1제곱, a2x의 제곱, an의 xn제곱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되겠죠.
네. 그렇죠.
이 표현은 사실 잘 쓰지를 않습니다.
않아요.
우리한테 익숙하지도 않고.
음.
그런 이유는 우리가
십진법, 정수.
그래서 수의 세계를 잘 살펴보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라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이러한 x에 대한 정식끼리는 덧셈을 하든
음.
뺄셈을 하든 혹은 곱셈을 하든 그 결과가 항상 뭐가 되니까?
정수가 되니까.
정식이 되니까.
아, 정식이 되니까. 음.
그래서 대하여 닫혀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었고요.
네.
그러나 정수처럼 나눗셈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조금 달라지더라라는 거죠.
음. 다르다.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이 가능한 건데, A라는 정수를 B라는 정수로 나누면 몫이 생기겠죠.
음. 네.
그 다음에 나머지가 생길 수 있겠죠.
네.
이때 우리 식을 어떻게 표현하기로 했었어요? A는 B, Q 더하기 R.
B, 목, Q, 더하기 R. 네.
다만 이때 이 R이 나머지로 가능하려면 B보다 어때야 된다?
음.
작아야 된다.
작아야 된다.
왜냐하면 B보다 큰 놈으로 써놓고 나머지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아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13을 5로 나누면 몫이 1이고 나머지가 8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건 말이 안 되죠.
안 된다.
8이 5보다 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것은 5 곱하기 2 더하기 3이라고 해야지 몫이 2이고 나머지는 3이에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나머지는 5보다 항상 작아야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B보다 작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나 음수여서는 안 되니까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특히 0과 같아질 때 우리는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표현하기로 했었죠.
네. 그쵸.
이것을 정수에서의 나머지 정리라고 불렀던 기억이 날 거예요.
음. 그럼요.
마찬가지입니다. Fx라는 다항식을 gx라는 다항식으로
음.
gx로 나누면 당연히 뭐가 존재하겠어요?
음. 몫이 존재하고
예, 몫이 존재할 건데 그 몫 역시도 x에 대한 정식의 형태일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x에 대한 정식이라고.
음.
그 다음에 나머지도 역시 x에 대한 정식의 형태겠죠.
네. 음음.
그럼 당연히 어떻게 쓸 수 있어요? Fx는 gx로 나누면 몫이 qx이고 나머지는
그렇죠. P, S, R, S. <laughs> 예, R, S.
rx예요. 나머지를 r이라고 하는 게 remainder.
네. 네.
영어에 이제 나머지란 뜻의 머리 글자가 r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r, 여기서도 rx로 표현해 준 거예요.
네. R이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다만 요 rx는요, fx를 gx로 나눌 수 있는 최대한 나누고 남은 거잖아요.
음. 그쵸.
지난 시간에 3차식을 2차식으로 나눠서 나누는 경우 과정을 봐서 알겠지만 차수가 요 gx보다 어때야 돼요?
네. 예. 작아야 돼.
그렇죠.
음.
이게 크기가 작다는 말이 여기서는 크기가 작다였는데 여기서는 차수가 낮다.
차수가 낮다. 낮아야 된다.
그래서 이 rx는 요 gx보다 차수가 어떻다?
음. 음. 낮아야 된다.
예, 낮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러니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이 사실은 같은 의미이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겠고, 용어가 조금 달라진 거죠.
같은 거다. 음.
크기라는 표현에서 차수라는 표현으로 달라진 것밖에 없는 거죠. 또 하나, 요거 다 정리하면 얘랑 값이 어떨까요?
음. 같죠.
그러니까 요 식도 얘를 x에 대해서 다 정리해서 동류항들을 다 싹 정리해주면 얘하고 어떤 식이 나온다?
음. 같은.
완전히 똑같은 식이 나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생각을 해보죠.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3하고 2x 더하기 3하고 x 더하기 x 더하기 3하고 두 식은 어때요?
음. 네. 같죠.
완전히 같은 식이죠.
그쵸.
이럴 때에 요 x에다가 2를 넣어도 등식은 뭐하고요?
음. 같죠.
네, x에다가 2를 넣어도 등식이 성립하고, 그러니까 x에다 어떠한 식을 넣어도 이 등식은 항상 성립?
같아요. 음. 음. 한다.
그래서 이 등식을 우린 뭐라고 하냐면 x에 대한 항상 성립하는 등식, 그래서 항등식이라고 불러요.
음. 항등식. 네.
그래서 항등식이라는 개념은 별거 아니라 좌변과 왼쪽 좌변과 우변이 완전히 일치하는 동일한 식이어서 미지수 x에 어떠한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등식이 성립한다는 뜻이에요.
그쵸. 집어넣어도 한다. 네. 이건 들었어요.
예, 그래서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등식을 우리는 항등식이라고 부르는 거죠.
네. 항등식. 네.
그래서 ax 더하기 b는 0, 이 x에 대한
음. 항등식.
항등식이 되기 위해서는
음.
어떤 조건이 충족되어야 할까?
음.
어때야 될까요?
AX가 0이거나?
아니죠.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그 처음에 이야기했죠. 좌변과 우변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식이어야 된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식의 형태가 완전히 똑같으려면 요 0이라는 놈이 사실은
음. 아, 예, 예. AX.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예, A도 뭐고
아, 그렇게. 음. 0이고, 0이고.
B도 그래야지만 양쪽이 완전히 일치하는 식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0이라는 숫자를 상수로 볼 수도 있지만 x에 대한 항등식으로 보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 봄으로써 A도 뭐고 0이어야 하고 동시에 B도 0이어야
음, 음. 0이고, 0이어야 돼. 음,
한다
음.
라고 이야기하면 이것을 우리는 계수 비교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때는 이제 뭐라고 하냐면요.
음, 음,
X에 대한 놈이니까 X에 대한 관점에서 이 식을 바라봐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하시오 하는 조건은 요 a와 b의 값이 어떤 성질을 만족해야 되는지를 고르세요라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용어를 어떻게 썼냐면 ax 더하기 ba라는 식을 x에 대한 다항식으로 보면 이 a와 b는 계수 혹은 상수항, 얘를 계수, 얘를 상수항 이렇게 불렀었고 x에 대한 0차, 차수가 없는 놈에 대한 계수라고 봐도 상관이 없어요, 상수를.
음, 음, 그쵸. 네, 그쵸. 음, 음, 없, 음,
그래서 계수라고 불러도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없네요. 음,
그래서 아직 그 값을 모르는 계수라고 해서 이때 이 AB를 뭐라고 하냐 하면 미정계수라고 불러요.
음, 음,
아닐미 결정할 정, 그러니까 아직 결정되지 않은 계수라는 뜻이에요.
음, 음, 아는 개수,
이러한 미정계수의 값을 결정하는 방법을 미정계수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미정계수를 결정하시오 하는 질문이 뭐냐 하면 요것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이 뭐니?
음,
이게 바로 a와 b의 값을 결정해 주세요 라는 질문이 되는 거고, 그런 미정계수법에 대한 답으로서 우리는 첫 번째 동일한 형태로 만들어 놓고 계수를 비교해 봄으로써 a도 0이고 b도 0이어야 해 라고 대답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그 답, 음, 그쵸.
근데 이것이 유일한 방법은 아니고요. 자, ax 더하기 b는 0이 x에 대한 항등식이
음, 음,
되기 위한 a와 b의 값이 뭐니? 라고 물어보면 두 번째 방식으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음,
항등식의 개념이 x의 값에 관계없이 등식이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x가 0일 때에도, 뭐 x가 1일 때에도
음,
등식은 성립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뭐여야 되는 거예요? 0이어야 되겠어요.
영이야죠.
X가 뭐일 때에도 2일 때에도 등식이 성립해야 되는 거예요.
이태도, 그쵸.
그러니까 2a 더하기 b도 0이어야 되겠어요.
영이에요. 그쵸.
예전 연립방정식 풀었던 거 기억나죠?
그쵸.
얘에서 얘를 빼주면 b는 사라지고 2a 빼기 a는 a만 남겠죠.
음, 그쵸.
0 빼기 0이랑 같아야 되니까 a는 0이어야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음,
A가 0이면서 얘가 만족돼야 되니까 b도 0이어야 하는구나.
음, 영이죠. 음,
그래서 a, b의 값은 a도 0, 예, b도 0이어야 합니다.
비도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근데 하고 나니까 좀 어리석었던 게 왜 1하고 2를 대입했을까?
음, 음,
애초에 x가 0일 때를 살펴봤으면 a를 그냥 날릴 수 있으니까 b가 0이어야 해를 바로 알 수 있었겠죠.
빨리 네. 그쵸.
그러니까 머리를 쓰는 게 좋겠다. 그래서 x가 0일 때를 먼저 놓고 x가 1일 때를 넣었으면 바로 b가 0이어야 해, a가 0이어야 해 라는 걸 얻지 않았을까.
음, 음, 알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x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되니까 x의 적당한 수치를 대입해 봄으로써 a, b가 어떠한 식을 어떠한 값을 가져야 하는지 찾는 것, 이것을 수치대입법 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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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법. 네. 제일 먼저 이것부터 시작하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항등식을 만드는 기본 요령.
음, 음. 가장 중요한 건 S의 값에 관계없이 등식이 성립해야 되는 게 항등식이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맞았어요. 예.
음,
항등식이란 주어진 미지수의 값에 관계없이
음, 음,
그 등식이 만족되는
음,
식입니다.
네.
미정계수법이란
음,
주어진 등식이 항등식이 되도록
음,
계수를 결정하는 방법이에요.
음, 네.
그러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음,
첫 번째, 계수 비교법.
비교법.
왜냐하면 항등식이 되려면 좌변과 우변이 완전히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동일한 형태로 식을 변형시킨 다음에 계수들을 다 비교해서 계수의 값들이 다 동일해지게 만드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값에 관계없이, 미지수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되니까 아무거나 막 대입해서 등식이 성립하기 위한 조건을 만드는 거죠.
네. 음, 계수 동일해지게. 음, 음. 그렇죠. 등식 성립하는지 조건을 만드는 거죠.
수치 대입법.
치, 대입법.
근데 사실은 두 가지를 적절히 섞어 써야지만 가장 효율적으로 항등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돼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미정계수법은 두 가지가 있다.
계수 비교과 수치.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이 있다.
근데 계수 비교법이 훨씬 더 만약에 식이 좀 복잡해지면 계수 비교법이 훨씬 편리할 수도 있겠네요.
예. 무식하고, 아니요. 무식한 방법이 되죠.
아, 그래요?
예. 차수가 높아지면 비교해야 될 게 너무 대상들이 많아져 버리기 때문에.
음, 많아지나요? 음, 음.
그리고 사실은 모두 필요한 게 아니라 어떤 특정한 계수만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아, 되려 그게 더 편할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네.
예, 그래서 그럴 때에는 얘보단 얘가 훨씬 더 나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수치가 낫다.
장단점들이 있는 거니까 딱히 뭐 얘가 항상 더 좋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고요.
판단해서 스스로 선택해야 되는군요.
예, 그렇죠. 어떤 것이 더 나을지를 주어진 문제의 성격에 따라서 판단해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항상 무식하게 막 하다가 시간 모자라서 못 푸는 경우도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선택을 잘못해서.
그렇죠.
음,
선택을 잘못해서 너무 오래 헤매고 있으면 사실 빨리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계속 가는 게 맞는지 아니면 뭔가 다른 방식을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인지.
음. 그러니까 멈출 때 멈출 수 있어야 되네요. 또 그것도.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시야라든지 관점에 대한 것이 잘 정립이 되면 그런 것들을 금방 판단할 수 있게 되거든요.
음, 음. 그렇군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 항등식이라는 게 결국 뭐겠어요?
음,
우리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조건의 개념을 생각을 해보면 fx도 x에 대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음. 그쵸.
요거의 지리집합이 전체집합이 되는 경우.
음. 전체적.
되도록 하시오 하는 거랑 어떤 거예요?
같네요.
같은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떠한 관점에서 이 식을 바라볼 거냐의 차이인 거지 식의 형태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ax 더하기 b는 0이라는 식을 주고 얘가 무슨 식이에요?
음, 음,
라고 물어봤을 때 1차 방정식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죠.
안 되는 거. 음,
항등식입니다. 안 되죠.
음,
이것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볼 것이냐는 질문자가 결정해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x에 대한 다음 1차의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하면 이걸 만족하는 x가 뭐니?
음.
라는 질문이 되는 거고, 이 다음 x에 대한 등식이 항등식이 되게끔 AB를 결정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면 항등식에 대한 미정계수의 문제구나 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죠.
질문이고, 음, 음, 음. 마지막 질문에 대해서 잘 고민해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질문이냐, 어떤 관점에서 식을 바라볼 거냐는 질문자가 결정해 주는 거지 우리가 결정해 주는 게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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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이 식만 쭉 딱 주고 뭐니 물어보면 등식이 있으니까, 등호가 있으니까 등식인데요.
음, 음,
<laughs> 라는 대답 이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음.
이게 방정식이 될지
항등식이 될지.
항등식이 될지 우리는 알 수 없는 겁니다.
음,
무엇을 구하라고 하느냐에 따라서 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거죠.
음, 그렇군요.
자, 그래서 오늘은 항등식이라는 이야기를 좀 살펴봤는데 이거 왜 하는지 잘 모르겠죠?
네, 네. <laughs>
처음에 이야기가 왜 나왔는지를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참, 왜 나왔을까? 뭐,
요것이 얘를 정리하면 얘랑 항상 똑같은 식이 된다 그랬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만약에 얘가 몫과 나머지가 제대로 구해진 거라면 당연히 x에 대한 무슨 식이다?
음, 음, 음. 항등식이다.
항등식이어야 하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요 나눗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하게 될 건데 왜 그러냐 하면 우리 결국 이거 다 인수분해 때문에 시작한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고차 다항식을 어떻게 인수분해 잘 할 것이냐.
음,
그러한 관점 잊어서는 안 되고 지금 하는 모든 이야기들이 그걸 하기 위한 과정이구나라는 걸 생각을 계속 머릿속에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laughs>